순서적으로. 오백 명이 한꺼번에 만났다 이런 얘기 없거든요, 성경에. 사도 바울이 거기에 대해서 얘기하면서 마지막에 얘기, 나도 그인. 나도. 자, 여러분들 놀라운 것은 사도 바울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갈릴리에 안 가봤어요? 그럼 예루살렘에 있지 않았어요? 예수님께서 나타나실 때 거기 없었는데도 사도 바울에게 예수님이 나타나셨다는 거죠. 다시 말해서 사도 바울이 이 리스트에 들어갈 수 있다는 것은 오늘 이 시대에 살아가는 우리들조차도 이 리스트의 일원이 될 수 있다는 얘기 없다는 얘기. 될 수 있다는 거예요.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 전까지 예수를 아는 사람들은 예수님을 눈으로 본 사람들이라고 생각을 했겠지만 사도 바울의 담대한 고백과 사도 바울의 이 부활의 신앙은 나에게 나타나신 부활의 주님이 여러분에게도 나타나시죠. 예수님의 부활은 나의 부활이고 여러분의 부활입니다. 이것을 얘기해 주는 거예요. 이게 바로 이 바울의 부활의 신앙의 파워예요. 여러분 헷갈리지 마세요. 부활절 이야기는 무슨 아름다운 이야기, 뭐 빈 무덤, 막달라 마리아 누가 봤대더라, 뭐 누가 얘기하대더라, 그게 아니라 그 예수님께서 성령 안에서 우리 삶에 나타나신다. 그래서 부활의 증인들의 이야기를 마태마가 누가 요한복음 다 달라요. 다 달라요. 나타나신 시츄에이션이 달라요. 어떤 막달라 마리아에게는 무덤가에서 나타나셨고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는 같이 가는데도 못 봤고 말씀으로 나타나셨고 도마에게는 기껏 절대로 못 믿어 했더니 나타나셨고 모든 사람들이 다르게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마찬가지예요. 우리의 삶에 어떠한 문제가 있고 어떠한 삶의 자리가 있던 부활의 주님은 반드시 나타나신다. 부활의 주님을 믿고 찾는 자에게 부활의 주님은 반드시 나타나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시대에 우리 그리스도인의 신앙이 이 세상에 있는 어떠한 이즘이나 어떠한 철학이나 어떠한 정치적인 신념보다 더 탁월한 것은 우리의 정교한 교리가 아니라 부활의 주님이 우리와 지금 함께 하신다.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고 나타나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 이 모임 속에도 부활의 주님이 성령으로 함께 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함께 하세요. 함께 하세요. 보세요. 여러분 인생에 체험을 주십니다. 만남을 주시고 기적을 주시고 기도의 응답을 주시고 우리에게 믿음을 주세요. 이것이 부활의 주님께서 하시는 성령의 사역이라는 거죠. 역사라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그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는 것은 바로 이 부활의 증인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사도 바울의 복음은요 복잡하지 않습니다. 이 사람은요 한 번도 마태마가 누가 요한에 있는 이야기를 해본 적이 없어요. 해도 해도 너무해. 해도 해도 좀 공부라도 해가지고 좀 얘기하면 좋은데 예수님에 대한 얘기, 예수님이 가르치신 비유, 예수님이 가르치신 어떠한 것도 하나도 흉내내는 게 없어요. 사도 바울은 한 번도 얘기해 본 적이 없어요. 몰라요. 몰랐는지도 몰라요.
그가 아는 게 뭔지 아세요? 예수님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고 약속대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고 그는 부활하셨습니다. 이게 사도 바울의 복음, 이거 하나밖에 없어요. 근데 놀라운 것은 무엇인지 아세요? 이걸 증거하니까 성령이 역사하시는 거예요. 컨펌해 주시는 거예요. 다른 표적으로 역사하시는 거예요. 그의 이 단순한 복음이 유대인들이 들을 때는 말도 안 되는 거고, 그리고 이 그리스 사람들이 들을 때는 어리석은 거예요. 바보 같은 거예요. Platonism에 들어가 있는 이, 이 그리스 사람들, 로마 사람들에게 있어서 육체라고 하는 것을 벗어버리면 좋은 거예요. 이, 이걸, 이게 다시 부활한다는 걸 믿는 것은 저급한 신앙이에요. 저급한 신앙. 바보 같은 신앙. 바보 같은 신앙. 그러나 사도 바울은 이 바보 같은 부활의 복음을 증거할 때 성령께서 이 바보 같은 부활의 복음에 기름 부어주셔서 믿는 자들을 세워주시고 교회를 세워주시고 핍박자들을 위해서 기도하게 하시고 마침내 이 그리스도의 교회로 다 일어나게 하셨던 거예요. 부활의 복음에는 파워가 있어요. 파워가 있어요. 여러분, 이 단순하고 선명한 부활의 복음이 저와 여러분의 복음이 되기를 바랍니다. 사도 바울의 이 복음에 대한 이 부활 복음의 핵심은요, 결국 마지막 나중에 십오 장 다 읽어보면요, 딱 이거예요. 뭐라고 얘기하냐? 예수의 부활이 나의 부활. 그분의 부활이 나의 부활. 여러분, 사도 바울의 이 복음과 사도 바울의 메시지가 뭐가 강력한지 아세요? 그는 예수에 대한 지식을 얘기하지 않아요. 갈릴리가 어디에 있는지 요단이 어디에 있는지 얘기하지 않지만 그분이 얘기하는 건 뭐냐? 예수의 부활, 예수의 복음이 나의 복음이고 예수의 생명이 나의 생명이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성령의 생, 생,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나를 해방한다. It's about me, it's about you. 우리를 해방하시고 우리를 새롭게 하시고 우리를 힘주시고 우리에게 기쁨을 주시고 소망을 주시는 그 복음, 그 복음을 알고 있느냐. 사도 바울은 바리새인이에요. 가말리엘 문화생이에요. 전통과 그리고 이 율법에 대해서 말할 수 없는 집착과 그리고 자부심이 있는 사람. 그러나 이 사람이 스스로 얘기합니다. 내가 갖고 있는 모든 것을 배설물같이 여겨. 오직 이 예수의 복음 이것만 붙들겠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에게 얘기합니다. 그 예수의 부활이 나의 부활, 여러분의 부활. 여러분, 사랑하는 사람을 보냅니다. 여러분, 비록 우리가 헤어지지만 부활이. 천사장의 나팔 소리 속에서 이제는 썩을 것이 썩지 않을 몸을 입고 영원히 살게 된다. 바로 그것이 나의 미래이고 여러분의 미래이고 우리 이 세상의 미래가 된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이것을 증거하고 있어요. 이것을 증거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은혜로 깨달은 이 부활의 복음. 여러분, 이천십일 년 이 부활의 이 시즌에 이 부활의 복음이 우리 안에 살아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 부활하셨어요. 그분은 내게 나타나셨어요. 여러분에게 나타나십니다. 원하는 사람에게 다 나타나셔서 자기를 보여주십니다. 그리고 말씀하십니다. 나의 부활이 너의 부활. 나의 부활이 우리의 부활. 예수의 부활이 우리의 부활. 이 부활 안에 소망을 가지고 이제 이 부활의 증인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교회는요, 유식한 메시지로 세상을 정복하는 건 절대로 못해요.
난 그런 줄 알았어요. 세상에 성공하는 방법을 가르쳐줘서 세상, 세상에, 세상 사람들이 교회로 오는 거 절대로 아니에요. 교회가 돈 버는 방법, 애 잘 낳는 방법, 온갖 방법, 세상에서 잘 먹고 잘 사는 방법 다 가르쳐 줄지라도 교회가 교회로서 쓰는 것은 이 부활의 믿음. 영원히 살고 새롭게 살고 부활하여 사는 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이 진수를 성령 안에 증거할 때 교회는 교회가 됩니다. 복음은 복음 되게 됩니다. 우리의 영혼이 살아나는 하나님 말씀이 살아 역사하는 그러한 복음이 역사된다는 거죠. 여러분, 저와 여러분 안에 이 복음이 살아 역사하기를 축복합니다. 세상이 흘러가는 것에 대해서 너무 일희일비하지 마세요. 정치적인 신념이 있어서 여러분이 보수든 진보든 상관없어요. 그러나 여러분, 보수가 구원하는 것도 아니고 진보가 우리를, 우리를 갖다 영원한 생명으로 이끄는 것은 아닙니다. 결국 이 세상이 갖고 있는 모든 가치와 생각과 학문과 그리고 모든 견해들은 잠정적으로 우리에게 만족을 줄 수 있지만 영원한 만족은 거기 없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파이널 솔루션을 갖고 있는 사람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이 부활의 복음이 파이널 솔루션, 우리의 인생의 최종적인 정답이고 우리의 이 역사의 최종적인 해답입니다. 여러분, 이 놀라운 부활의 복음을 자부심으로 갖고 증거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우리 옆 사람에게 우리 성, 축복해 주십시다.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우리 서로에게 얘기해 주십시다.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He is risen indeed. He is risen indeed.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다 같이 기도합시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이 시간 성령으로 우리의 눈을 열어주시고 우리의 마음을 열어주셔서 사도 바울이 만났던 부활의 주님, 부활의 예수님을 우리도 만나게 하시고 부활의 예수님이 주시는 위로와 평강과 능력 속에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시며 이 부활의 주님을 우리의 모든 것을 다 드려 증거하는 증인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우리 박수로 마치겠습니다.